오늘 성경 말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합의 왕의 잔꾀 이런 식으로 내가 제목을 정해봤고요. 여기 또 더 구체 다른 얘기를 한다면은 두 사람의 왕 아합과 여호사밧의 두 사람의 신앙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두 사람의 오늘 두 왕들의 신앙 모습도 전쟁 수행하는 모습도 우리가 함께 볼 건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있다는 거죠. 사람이 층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에 사람들의 부류가 천층 만층이다 이러죠. 정말 많습니다. 사람의 성향이 정말 많은 사람들의 성향이 있는데 가장 같이 뭔가 일하기 위험한 사람, 참깨 부른 사람, 이런 사람, 앞에 보이는 거하고 뒤에 앙대 뭐 숨겨놓고 꿍꿍이 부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하고 같이 일하면 틀림없이 실패합니다. 이런 사람하고 하면 문제가 오게 돼 있고 실패하게 돼 있고, 또 이 일에 수습을 해도 수습도 안 돼요. 수습도 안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여기 성경 보면 그래요. 오늘 여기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앞절에 쭉 보면 이제 전쟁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요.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합이 저자 저 길르앗 라못 저 땅이 옛날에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저놈들이 저거 블레셋들이 깔고 앉아 있으니까 저거 찾아야 되겠어. 근데 맨날 늘 힘이 약해가지고 조국을 맞춰 가다가 저거 뺏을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대신을 쭉 모아놓고 저거 우리 뺏으러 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길래 잡으러 갑시다. 뺏으러 갑시다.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을 불러가지고 묻습니다. 묻는데 내가 저기 올라가지고 전쟁하러 갈까 말까. 이거 사실 아합은 묻지도 않아요. 아합은 묻지도 않고 그냥 거기에 사백인의 선지자들이 있는데 그거 다 기쁨조들이야. 아합이 기쁨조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있는데 자기 혼자 올라가려고 그래도 조심스러우니까 남유다의 여호사밧을 불렀어요. 국가 원수들끼리 이제 대답을 하는 겁니다. 모여가지고 여보시오, 저 땅 우리 땅인데 저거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당연히 그럼요, 찾아야죠. 내가 저거 싸워 찾으러 전쟁할 건데 당신 날 도와줄 것이요? 아 그럼요, 우리 형제니까 도와줘야죠. 이렇게 여호사밧이 약간 좀 성품이 우유부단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합해서 전쟁을 하러 가는데 여호사밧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래도 여호사밧은 신앙인이라. 아합은 자기 생각대로 하는 사람이고요, 여호사밧은 신앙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선지자가 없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 한번 물어봅시다 하고 기도하고 선지자에게 뜻 한번 물어봅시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사백인이 와주고 뭐 삼인장 물로 들고 와주고 이거 당신이 가는데 이걸 올라가지고 저놈들 다 때려잡을 것이고 전쟁 이기니까 무조건 전쟁하러 가시오 이랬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여출일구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 말이 여러 사람의 입이 한 가지 말을 하듯이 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그런 말을 하니까 여호사밧이 보니까 찜찜해.
뭐 거침없이 쭉 하니까 혹시 다른 선지자 하나 없습니까? 하기는 미가야라는 아이 하나 있는데 그 애는요 무슨 말만 하면 내는데 흉한 말만 해가지고 나 걔 싫어합니다. 이렇게 여보시오, 어떻게 선지자를 그렇게 표현합니까? 한번 불러 물어봅시다 하고 불렀어. 부르는데 부르러 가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시오, 미가야 선지자야. 아마 우리처럼 이렇게 자그마한 개척교회 목회자 같아. 그 이름, 이름도 이름 미가야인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불러가지고 하는 말이 사백 명이 다 아합의 기분 맞추는 말을 했으니까 당신 올라가지고 아합 기분 맞추는 일을 한번 받들어 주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미가야가 틀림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을 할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말 이후에는 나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러고 올라가지고 딱 말을 하는데 당신 올라가면 오늘 죽어 이 말했어요. 당신 오늘 가면 오늘 죽어 가기네. 고마 아합이 기분 찝찝해가지고 그거 보셔. 내가 저놈은 맨날 내한테 저런 소리 한다 그랬잖아요. 가기네 옆에 있는 선지, 그 선지자들이 막 가지고 따귀를 막 때리고 이래요. 따귀를 때리고 야 이놈아 언제 우리 눈에 있던 하나님이 닌다 그렇게 말했느냐 가기네. 전쟁하고 돌아올 때 너네 이놈아 골방에 숨어 있을 때 그때 네 깨달을 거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나한테 이제 전쟁을 하고 올라가는데 여호사밧은 찜찜한 상태에서 이제 전쟁을 하러 가요. 이제 전쟁하러 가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입니다. 이 장면인데 금방도 내가 서두에 말했듯이 장깨 부리는 사람하고 같이 일하면 실패합니다. 이 여호사밧은 신앙이 있는데 남유다 왕이니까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니까 이 아합은 우리가 악한 왕을 하잖아요. 근데 아합도 가만히 이 성경 전체를 보면은 신앙은 좋아요. 뭔가 잘못했을 때 막 배워듣고 회개도 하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간에 둘이서 전쟁하러 올라갑니다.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전쟁하러 가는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이 아합이요. 여호사밧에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은 여보시오, 당신이 여기는 보면은 당신이 왕복을 입으소서 나는 변장하고 가려 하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이 세부적으로 말하면 이제 아합이 아주 교묘하게 말했을까요? 교활스럽게 말했을까요? 여보시오, 당신이 그래도 남쪽 유다의 큰 집 아닙니까? 당신이 왕복 입으세요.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요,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가 보이고 그 사람들이 말할 때 그 어떤 기분으로 말하는지 이런 게 느껴집니다. 느껴지는데 아, 아합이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당신이 큰 집, 하나님이 그래도 사랑받는 집 아닌가요? 당신이 왕복을 입고 나는 고마 장수복 하나 차려가지고 이렇게 입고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여기는 변장하고 가려 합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변장한다 이 말이 사실상 장꾀잖아요. 이렇게 장꾀를 부립니다. 장꾀를 부리고 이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아합이 아, 그래도 대접할 줄 아네 하고 짓는 이제 왕복을 입은 거지. 금빛 번쩍번쩍번쩍 나는 걸 타고 흰말 타고 탁 올라가지고 경호들 막 쫙 섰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아합은요, 이 미가야의 선, 예언이 두려워가지고 넌 올라가면 죽어 이 말이 두려워가지고 장수복을 입었어도 겹겹이 아마 호위병들을 세웠을 거예요. 겹겹이 호위병들을 세워가지고 전쟁하러 갑니다. 그 전쟁하러 갔는데, 자, 여기에 블레셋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거기 사병 삼십이 명을 딱 아합 체포조를 만들어요. 아합 체포조를 삼십이 명 만들어가지고 사병들하고 전쟁하지 말고 아합만 잡아라 이랬어요. 큰 전쟁, 너는 전쟁하지 말고 아합만 전 싸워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게 아합 체포조를 만든 거예요. 아합 체포조를 만들어가지고 보냈는데 이것들이 뛰어다니면서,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 있잖아요. 우리 참 성경 보면 되게 재밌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여기 이 사람들을 보고 그 삼십일 절에 보면은 병거의 지휘관이 아합을 보고는 저 이스라엘, 아, 저거 저 뭐야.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은 저게 왕이다. 금빛 번쩍번쩍한 옷을 입고 왕복을 입고 또 비말 탔으니까 당연히 아합인 줄 알았지. 잡아라! 그 뛰어간 거예요. 뛰어가는데 얘들이 얼마나 특수교육을 받았는가. 그 겹겹이 싸고 있는 호위병들을 순식간에 몰아치고 아합 앞에 딱 들어선 거예요. 아합을 잡으려고 딱 잡아치니까 아합이 깜짝 놀래가지고 소리를 질렀더라 그랬어요. 나 이 소리 질렀더라 무슨 소리 질렀을까? 곰곰이 고민이 됩니다. 근데 아마 그 당시에 내가 아합은 신앙인이라 말했지요. 여호와여 살려주세요 이랬을 거예요 아마. 내가 어떤 사람들은 물었길래 <laughs> 나는 아합 아니다 이랬다, 이랬다 한 사람도 있던데 그게 아니고요. 여호와여 살려주세요 이랬을 거예요. 다급하니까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요, 그들이 소리를 지름을 보고 삼십삼 절을 보니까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들이 딱 보니까 아합이 아니야. 이 말은 뭔 말이냐 하면 저는 아합의 얼굴을 안다는 뜻이에요. 아합이 아님을 보고 이랬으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그 당시에 그 당, 그쪽에 삼십이 명들 할 때는 아합의 몽타주를 그려가지고 그 사람 얼굴을 익혔을 겁니다. 얘 아합이다. 눈, 코 똑바로 봐라. 틀림없이 얘 잡아라 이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까이 와가지고 막 나 또 소리 지른다 벗기는데 이거 뭐 왕이라 놀래가 소리인데 쳐다보니 아니야. 그렇게 병거의 지휘관들이 보고 여호사밧이 아님을, 왕이 아님을 보고 돌아섰더라. 여러분, 우리는 불의한 연합을 할 수 있습니다. 기교 부리는 사람하고 할 수 있어요. 이때 다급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유튜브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요, 우리 수 인간인지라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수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쳐다보고 원망하고 사람을 보고 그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겁니다.
아멘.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이 돌아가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은요, 결국은 아합을 못 찾아. 변장을 했으니까, 장기를 부렸으니까 당연히 못 찾지. 왕복을 안 입었기 때문에 못 찾는 거예요. 근데 우연히 거기 보면 이렇게 여기 한 사람이, 여기는 무심코라는 얘기를 했는데 옛날 성경에 보면 우연이라는 데 있어요. 우연히 궁수가요. 궁수가 보니까 저 뭐 장수 하나 저기 저 이름도 모르는 장수인데 막 겹겹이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싸고 있어.
호위병들이. 그러니까 옳았구나. 내가 이 저놈 하나 잡아가지고 저거 어떤 놈인지 모르는 전방벌 잡아 쏜 거예요. 썼는데 갑옷을 입었습니다. 갑옷. 갑옷을 입었는데 이 갑옷을 화살을 맞으면 화살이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고 튕겨나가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 뭐 솔깃을 맞췄더라. 솔깃이 어딘지 아시죠? 갑을 이렇게 해놨는데 요 사이를 뚫고 대한 거예요. 전투로 바로 맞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우연이 절대로 없습니다.
아멘.
장깨 부리면 이렇게 죽어요. 장깨 부리면 이렇게 죽는 것이 바로 아합의 죽음입니다. 그래가지고 여호사밧은 곤란을 당해가지고 다급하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 살았어. 진짜 왕을. 왕은 진짜 왕복을 입은 사람은 살았는데 여호사밧은 지 살라고 장기 부리려고 갑옷을 겹겹 입고 겹겹이 호위병들 쌓아놓고 있는데도 그거 못 들어오니까 활이 살이 나가지고 잡더라니까요. 그 맞은 거예요. 맞았는데 어떻게 맞았느냐. 아마 이 몸 속에 어느 대동맥이 맞았을 거예요. 어느 대동맥이 맞았을 건데 여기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 그 삼십사 절에 보면은 그랬는데 소리지고 하니까 왕이 내가 중하반절에 보면은 내가 부상하였으니 야, 날 여기서 빨리 급히 꺼내줘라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비서관한테. 야, 내 지금 활, 비서, 활 맞았다. 부상당했다. 빨리 꺼내라. 내 이거 이들으시면 안, 너무 지가 봐도 치명상을 맞은 것 같아. 급히 빼달라 이래서. 그러니까 그날에 전쟁이 맹렬함으로 왕의 병거가 붙들려 전쟁통에서 그거 하나 맞으니까 이거 뭐 완전히 겹겹 막 둘러싸고 막 이거 지키려고 막 난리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 아 저거 이상하다. 저거 잡으려고 막 워낙에 맹렬한 전쟁이 벌어지니까 빠져나갈 길이 없는 거예요. 빠져나갈 길이 없어서 거기서 나중에 있잖아요. 과다출혈로 죽은 겁니다. 빨리 나갔으면 살았어요. 빨리 나갔으면 살았는데 여보세요. 그 사람이 그 얼마나 맹렬했는지 붙들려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언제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긴 시간 동안 피를 흘리고 서 있었던 거예요. 아마 이 붙들고 기둥을 병거의 기둥을 붙들고 야야야 나 죽겠다 빨리 좀 빼달라고 사정했을 거예요. 뺄 방법이 없으니까. 워낙에 전쟁이 맹렬하니까. 그래가지고 저녁에 이르러 해질점에 이르러 가지고 상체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일 정도로 흘렀으니까 병거 바닥에 고일 정도로 흘렀으니까 과다출혈이지. 이 과다출혈로 죽은 겁니다. 그 죽어 고여가지고 죽으니까 해질녘에 진중에서 외친 소리에서 야 각기 성읍으로 각기 본향으로 돌아가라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마귀와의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사단과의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 전쟁 수행 속에서 장깨 부리지 마세요. 장깨 부리면 죽습니다.
잔꾀 부리면 죽게 돼 있어요.
아멘.
좀, 좀 둔하더라도, 여호사밧처럼 좀 둔하더라도 하나님을 붙들라고 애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호사밧은 아합하고 연합 잘못된 연합을 했다가요, 큰 곤경에 빠졌잖아요. 죽을 뻔했잖아요. 죽을 뻔했는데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은 죽기 살기 기도합니다. 죽기 살기 기도하는 사람은 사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려고 우리 절대로 똑바로 설 수 없습니다. 가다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격길로 빠지고 질풀에 빠지고 생각지도 않은 이상한 일에 휘말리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때도 변함없이 하나님 붙들라고 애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살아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보다는 내 힘을 믿고 내 있는 거 하고 깨버리고 하면 죽어요. 이건 정상입니다. 이 실제로 이거, 이거, 이거 있는 겁니다. 자, 해질 뜸에 각기 집으로 가. 우리 전쟁, 영적인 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언젠가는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멘.
여기 본향으로 되어 있어요. 소리가 있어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고향도 아니고 여기는 또 굳이 본향이라 해놔서 언젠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승리자로 가실래요? 죽으면 죽은 모습으로 가실래요? 오늘 아합은 죽은 모습으로 갔어요. 아합은 죽은 모습으로 가고 나머지 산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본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병거를 사마리아, 이 옛날에 예후라는 사람이 예언했는데 예언했는데 그대로 갖다가 이 피를 갖다가 하고 개들이 그 피를 핥은 거예요. 이 아합이 왜 이렇게 죽음을 예언받았냐 하면은 그 나봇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나봇이라는 사람이 왕실 근처에 포도원이 있는데 그거 탐이 나가지고 그거 뺏고 싶어가지고 지 가진 거 엄청나게 많으면서도 그거 뺏고 싶어가지고 야, 이 사람아, 나봇 자네 참 포도원 잘 길렀네, 잘 갖고 왔네. 그거 이 왕실 가까이 생각, 그거 왕실 가까운 애가 내는데 팔면은 내가 비싸게 줄게, 따블로 줄게. 안 돼요. 아, 이 사람 내가 따블 줄게. 안 됩니다. 성경에는요, 조상들부터 물려받은 거 이거는 주고받고 사고 팔고 못합니다. 성경적으로 살라고 애를 써서. 근데 이거 나봇을 죽여버렸다니까. 그 부인 이세벨이 잔꾀를 부려가지고 나봇을 죽여버렸어요. 이 아합의 인생은 정, 잔꾀로 점철되어 있는 삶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예후라는 사람이 너는 앞으로 이렇게 죽을 것이며 너 죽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아주 개들이 너의 피를 핥을 것이다. 그의 부인들 죽음, 그의 자녀들 죽음까지 다 예언해놨어요. 그대로 딱 떨어지는 겁니다. 자, 또 그 뒤에 또 재밌는 말씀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clears throat> 삼십구 절 보면 이렇습니다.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건축한 상하궁과 모든 성읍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내가 이, 이런 부분들이 보니까 참 어떨 때는 도전이 돼가지고 고민이 돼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이런 걸 기록해 놨을까? 틀림없이 우리는 뭔가 있을 거 아닙니까? 주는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뭘까요? 뭘까요? 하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요. 이 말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 아니고 지 궁을 건축한 거야. 지 궁을 건축하는데 상하궁으로 건축해 놨더라니까. 엄청난 집을 갖다 지어놓은 거예요. 지 자신을 위해서 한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성읍, 도시, 도시 개발 멋지게 했고 백성들 잘 살게 편안하게 백성들 위해서 일한 사람이야. 인기 얻기 위해서 정치한 거예요. 인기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 말이 틀린가 안 틀린가? 이 말을 내가 하는 말 틀, 절대로 안 틀릴 겁니다. 여기 뒤에 보면 있잖아요. 그죠? 사십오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됐어요. 여호사밧에 남은 사적이 또 나와. 바로 이어서 여호사밧에 남은 시적은 그가 부린, 부린 권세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가 부린, 부린 권세를, 권세에 대해서 기록해놨고 그가 전쟁을 어떻게 했는지 이스라엘의 역대 왕의 사가에 기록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권세를 부리고 있습니까? 신앙인들은 어떤 권세를 부립니까? 자기를 위한 권세인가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정권을 우리가 파워가 임하잖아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은 너희에게 파워가 권능이 임하고, 여기에서 딱 보이더라니까. 여기서 여호사밧은 신앙인이라 하나님 앞에 받은 부여받은 그 권세를 자기를 위해서 쓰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권세를 부렸던 겁니다.
아멘.
지 최소한도 지, 지 집 잘 짓지 않았어. 아합처럼. 아합은 지 집을 멋지게 지었어. 백성들을 위해서 멋진 도시를 만들었어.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전쟁을 어떻게 하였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쟁한 거예요.
주여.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종들이여, 교회를 위해서 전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사단과 전쟁을 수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승리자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면류관 받습니다. 승리자가 받지 패배자는 면류관 못 받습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 아, 여호사밧이 있잖아요. 이, 이 보면은 나중에 그것도 뒤에 넘어가면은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사밧이 성막을 제조하고 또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합니다. 오빌의 금을 구하려고, 금 구하는 거는 성전 건축하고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배가 가다가 배가 파손했어요.
배가 파손하니까 이제 금을 구하러 갈 상황이 안 됐어. 하나님 뜻이 아니었겠지. 그러니까 그 뒤에 보니까 아합이, 아합의 아들이 있잖아요. 아합이 죽고 난 뒤에 아합의 아들이 왕이 되시는데 아하시야라는 아이가 왕이 여호사밧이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나는 여호사밧 뭐, 이게 뭐 말이 뭐냐 말이냐 하면은 당신의 배 파손했으니까 내가 배 보내주고 내 사람 보내줄 테니까 그걸 하세요. 쉽게 말해 이 사람들 끝까지 사람과의 교류해가지고 친분과 쌓아가지고 좋게 하려는 거예요. 근데 아합이 얼마나 그거를 놀랬는가. 옛날에 아합에게 얼마나 당하고 얼마나 놀랬는가 그걸 거절해요. 허락지 아니야. 아합의 아들이 아하시야가 여호사밧 이르되 종, 내 종으로 아, 아하시야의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치 아니하더라. 다시 이놈아 이제 너 불의한 연합 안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
이 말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부분이요. 하나님의 일 정상적으로 하는 일에는 우리가 어찌는 식으로도 연합해야 됩니다.
주,
장껴 부리고 기교 부리는 일 같이 하면 실패합니다.
주,
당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거는 진심으로 여러분 이 방송 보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불의와의 연합과 불의와의 타협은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주.
이런 장기 부린 사람은 죽게 되고 오늘 이 우유부단했던 아합은 그래도 신앙인이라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애쓰던 이 왕은 끝까지 살아나지고 마지막에는 그 아들까지 내가 당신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거절, 단호하게 거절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 신앙생활 있잖아요. 이것이 연습 아닙니다. 연습 안 하고 신앙생활 이 장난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우리의 하는 행적 하나하나가 역대 왕들의 지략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의 만왕의 왕의 역대 사가의 생명책에 우리의 행실이 기록이 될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남들 앞에 이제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이렇게 곤란당하겠지. 이 짓 하면 그거 하나님 모르실 것 같지요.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절대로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가면은 사실 그대로 딱 드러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은 누구도 얼굴을 감히 못 들고 죽은 자같이 된 거예요.
주여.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간 사람들이 되지만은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할 사람은 오늘 아합 같은 사람, 자체의 벽보자 앞에 앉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주여.
여러분, 오늘 내가 아합의 장깨라고 말했지만은요, 두, 부, 두 종류의 신앙인을 얘기한 겁니다.
아멘.
정직한 신앙인, 실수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려고 예수님 올바로 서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